이제 음, 우리가 이때까지 살펴본 것은 어, 비행기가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가는데 여기에 땅에 있는 아, I, 아, 아이에프알을 위한 음, 환경을 알아보는데 땅에 있는 장비들, 여기에는 아이엘에스도 있을 거고 뭐 브이오알도 있을 거고 뭐 엔디비 이런 시스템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비행기 안에 필요한 계기들, 시스템들 알아봤고요. 그리고 satellite 시스템도 어, 이런 식으로 공중에 떠 있겠죠. 그리고 이것들을 운용하는 전체적인 룰 이렇게 이제 찾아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어, 어떻게 실제로 이것들이 적용이 되는지 알아볼게요. 우리가 이제 뼈대는 다 있고 이제 어떻게 얘네들이 움직이는지를 알아보면 되겠죠. 음, 저희가 공부한 웨스트윈드의 아이알 과정은 그라운드가 스무 시간밖에 안 돼요. 사실 아이알에서 그라운드가 엄청 중요하기는 모든 과정이 아, 그 그라운드가 중요하죠. 근데 음, 아이알 과정에서의 그라운드는 사실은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그만큼 시간이 많이 배정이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자, departure procedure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리가 departure procedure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모든 비행기는 같은 과정을 거쳐서 어, 하늘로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돼 있어요. 택시를 해서 어, 런웨이에 line up을 하고 takeoff roll을 거친 다음에 climb을 하고 cruise하고 descend하고 approach하고 landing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departure procedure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요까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Takeoff roll부터 climb까지. 여기가 departure procedure입니다. Departure procedure는 take us from the runway to a fix in the en route system safely. 그러니까 런웨이에서부터 요 en route system 여기 있죠? En route system의 첫 번째 부분까지 나를 데려다 주는 게 departure procedure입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다음 과정이 어떻게 되는 건지도 알겠죠? En route procedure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arrival approach procedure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뭐 요게 다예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읽어보죠. 음, two main types of departure procedure, 오디피와 시드가 있습니다. 음, 오디피와 시드가 있는데 어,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뭐 가장 이상적인 설명 방법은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디피와 시드라는 에스아이디라는 departure procedure가 있다. 하지만 음, 음, 세스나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오디피밖에 없어요. 거의 대부분. 왜냐면은 에스아이디는 어, 사실은 제트 비행기들을 위한 procedure거든요. 근데 오디피는 세스나와 같은 어, general aviation에서 많이 쓰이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어, 조금 더 공부를 하면 할수록 왜 그런지 이해를 하시게 될 거예요. 자, 먼저 ODP 먼저 알아볼게요. 음, 오디피라는 것은 Obstacle Departure Procedure라고 해서 Primary purpose of O D P is obstacle clearanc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장애물을 피하기 위해서 오디피를 만들어 놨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음, 우리 디어밸리에서 혹시 공부를 하신다면 다면은 어, 디브이티 원이라는 오디피가 있어요. 음, do not need a clearance to fly 이렇게 이제 되어 있지만은 이 오디피도 사실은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조금만 깊이 나누게 되면은 오디피는 어, 그냥 평범한 오디피가 있고 에스아이디화된 오디피가 있어요. 이걸 따로 부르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ODP 같은 경우에는, 얘 두 번째 에스아이디화된 ODP 같은 경우에는 에스아이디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어요. 어, 첫 번째로 오디피는 파일을 할 수 없어요. 근데 에스아이디는 에스아이디화된 오디피는 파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D, 디브이티 원 닷 피엑스알 뭐 이런 식으로 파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 왜 왜 이 디브이티 원, 디어밸리 원 departure가 어? 꼭 SID 같냐? 왜 오디피의 특징을 안 가지고 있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사실 별로 할 말 없습니다. 왜냐면은 오디피는 오디피인데 어, 사실 이게 departure procedure는 ODP 아니면 에스아이디밖에 없거든요. 근데 얘는 에스아이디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오디피이긴 한데 ODP 중에서도 에스아이디와 굉장히 비슷한 오디피라고 말씀을 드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ODP 특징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Do not need a clearance to fly. 그렇죠? 지금 말씀드리는 오디피는 일반적인 ODP, 에스아이디화된 오디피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Do not need a clearance to fly. An O D P can fly without a clearance un, uh, unless a specific other clearance has been issued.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printed textually, sometimes also graphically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sometimes also graphically 이렇게 graphically 되어 있는 오디피가 아까 이제 말씀드린 에스아이디화된 오디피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Deer Valley 원 departure 같은 경우는 사실 날려면은 clearance가 필요해요, 사실은. 음, 그래서 음, 계속해서 넘어가 보자면 only one ODP per airport. 한 개의 airport에는 한 개의 오디피밖에 없어요. 그래서 Deer Valley 원, Deer Valley에 있는 오디피는 디브이티 원 요거밖에 없다.
Least onerous route from airport to an en route fix. Least onerous 어, route. 이거는 이제 사실은 뭐 가장 짧은 짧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primary 목적이 obstacle clearance지 않습니까? 그래서 obstacle을 clear할 수 있는 least onerous onerous 어, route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How do they determine an O D P an O D P is needed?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헷갈립니다. If an 어, obstacle penetrates 어, 이런 식으로 오디피가 이건 사실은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가? 라는 근본적인 물음을 한번 해봐, 해봐야 돼요. 이 공항에는 오디피가 필요해? 필요 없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음, 좀 접근을 해봐야 되는데 어, 만약에 플로리다처럼 그냥 런웨이가 있고 주변에 반경 뭐 백 킬로미터 안에 어떠한 장애물도 없다. 그런 공항이 오디피가 필요할까? 사실은 어, 필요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음, diverse departure라는 procedure를 쓰거든요. 여기 있는 어 여기 있네. 그래서 음, 어떤 뭐 이런 식으로 되, 절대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여기에 이제 공항이 있는데 뭐 어떤 공항에는 diverse departure proce diverse departure procedure가 있고 diverse departure procedure로서 커버 안 되는 공항은 오디피가 필요하고 오디피로 커버 안 되는 경우는 에스아이디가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설, 그 이해를 하시면은 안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모든 공항을 이런 식으로 그 뭐 이렇게 계급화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공항은 그 공항의 특징이 있고 그 공항의 특징에 맞는 departure procedure가 필요할 뿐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공항에는 기본적으로 어, 오디피가 있느냐 없느냐 요걸 먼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오디피가 있다 없다 라는 걸 살펴보고 오디피가 있으면 ODP 절차를 따르면 되고 오디피가 없으면은 diverse departure를 하면 되는 겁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고요. 음, If O D P is needed, how can they keep you clear of obstacle? Increase the requirement climb gradient. 만약에 음, 오디피가 필요하다면은 이제 뭐 런웨이에 이제 뭐 이렇게 끝쪽에 obstacle이 있겠죠. 그러면은 얘를 잘 피해가기 위해서 오디피가 필요하다면은 어떤 식으로 나를 피해가게 하느냐. Climb gradient를 더 요, 요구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increase the standard takeoff minimum so you can visually see and avoid obstacle. 뜰 수 있는 takeoff minima. 여기서 항상 minimums, minimums라는 말은 사실은 잘못 쓰인 단어예요. Minimum의 복수형은 minima 거든요. 그래서 어, 날씨 좀 더 좋은 기상에서만 takeoff하게 만들거나 혹은 climb gradient를 더 요구함으로써 오디피를 이제 충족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산을 피해가는 루트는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standard takeoff minimums를 살펴보면은 어, 파트 구십일은 사실은 없습니다. 우리가 지에이로 비행을 한, 하려고 할 때는 어, 이론적으로는 런웨이가 안 보여도 우린 뜰 수 있어요. 하지만 뜨면 이상하겠죠. There is no limitation for takeoff. We can make takeoff with zero visibility. Even though there is no takeoff minimum uh, limitation, use personal takeoff minimums anyway. 뭐 그렇죠. 뭐 런웨이가 조금이라도 이제 보여야지 뜰 거 아니에요. 그 어, personal minimum minima는 사람마다 다르겠죠. 파트 백이십일, 백삼십오 뭐 차터 혹은 이제 scheduled flight 같은 경우에는 이런 minima가 있습니다. 그래서 publish a specific route to follow. Turn to avoid obstacle. 요 위에서 연결된 것 같네요. 오디피가 있, 어, 있으면 어, 오디피가 필요하면 어떻게 오디피가 나를 어, obstacle clear 할 수 있는가? 그렇죠? Publish a specific route 이렇게 되어 있고 combination of all of three. 어, 날씨도 좋게 하고 퍼포먼스도 좋게 하고 루트도 이제 specific하게 만들어서 나 내가 이 음, 그 런웨이에서 무사히 이륙을 해서 무사히 en route fix의 첫 번째 포인트로 갈 수 있도록 나를 가이드 해주는 것. 이것이 오디피입니다.
요 뒤에 뭐 계산하는 방식은 교관에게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Deer Valley one Departure라고 보시면은 어 위에서부터 저랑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음, 여기에 오디피라고 써있지 않, 아, obstacle 이렇게 써있죠. 그러면 이제 얘는 오디피가 되는 겁니다. 이 말이 없으면은 에스아이디가 되겠죠. 그리고 얘를 파일 하려면 이렇게 파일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디브이티 원 닷 피엑스알. 이름은 이 ODP 이름은 Deer Valley one Departure 이고요. 얘는 오디피고요. 음, 피닉스 시의 Deer Valley Airport에 있는 차트입니다. 애리조나 피닉스 시의 Deer Valley Airport. 부가적인 뭐 frequency 정보가 있고요. 이렇게 graphical하게 나와 있지만 아래쪽을 살펴보시면은 어, route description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어, take off minimums, take off minimums, 어, minimums라고 이렇게 쓰기도 하네요. minimums를 보면은 이런 weather가 필요하고 또 obstacle notes라는 것은 각각의 런웨이의 끝에 어떠한 obstacle이 있는지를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것만 보시면은 디어밸리에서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순간에도 얘만 보시면은 이 공항의 description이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떠한 조건에서 내가 나갈 수 있으며 어떠한 루트를 따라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요것만 보시면은 SID 할 수 있겠죠? 아, 에스아이디가 아니라 뭐 departure 할 수 있겠죠? 자, 이제는 오디피와 어, 오디피를 좀 더 어, 제트 엔진에 그 심화시켜서 나온 버전이 에스아이디를 이제 볼게요. 에스아이디는 Standard Instrument 어, Departure라고 에스아이디라고 이제 쓰고요. It is always, always textual and graphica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textual은 오디피도 다 있어요. Textual은 얘도 있고 쟤도 있고 다 있는 겁니다. 얘는 하지만 항상 그래픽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위에 있는 Deer Valley one Departure 같은 얘 얘가 ODP 아 에스아이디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graphical하게 있으니까는. 하지만 오디피도 graphical한 버전이 있다. 에스아이디는 항상 그래픽이 있다.
Usually multiple S I D per airport. 한 airport에 여러 에스아이디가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하나의 airport가, airport라고 하는 건 사실은 런웨이죠. 이 런웨이가 하나 있으면은 이 런웨이의 여러 가지 방향으로 비행기는 departure 하거든요. 위쪽으로 갈 수도 있고 어 뭐 북쪽, 서쪽, 남쪽, 동쪽으로 갈 수 있는데 이 비행기들이 어느 런웨이에서 뜨든지 다 목적지가 있을 거 아닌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에스아이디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이 fix의 이름입니다. 왜냐면은 이 에스아이디는 나를 런웨이에서부터 이 fix까지 데려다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fix를 정확히 선택을 해야 돼요. Fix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뭐. 아, fix라고 할 수도 있고 waypoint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 두 개의 차이는 아시겠죠? Waypoint는 지피에스 쓰는 지피에스에서 쓰는 거고 fix는 이제 conventional navigation system에서 쓰는 거고요. 에스아이디를 또 쭉 읽어보면은 generally very long route from the airport to an en route fix. 사실은 뭐 제트에 최적, 최적화되어 있는 departure procedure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Used to organize traffic flow departing busy airport. 매우 바쁜 공항에서 organized traffic을 만들기 위해서 예, 에스아이디를 쓰는 거고요. Reduce radio congestion 이렇게 Reduce radio congestion은 사실은 정말로 음, 효과적이긴 해요. 왜냐면은 에스아이디 이름만 있으면은 사실 얘가 어떤 루트를 통해서 어느 fix까지 가는지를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Simplify clearance. Clearance 당연히 간단해지죠. 이 에스아이디 이름만 얘기를 하면 되는 것이죠. Must have a clearance to fly a 음, 에스아이디. 에스아이디 날기 위해서는 clearance가 꼭 필요합니다. 내 맘대로 그냥 에스아이디 날면 안 돼요. 그리고 Terminal Procedure Publication 뭐 이거는 사실 필요 없는 거예요. 디에프엘에이에만 해당되는 거고요. Even though we do not have enough F P M that meets takeoff minimums, what if A T C instruct us clear Buckeye for departure unable due to um, 어, climb gradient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에스아이디를 살펴보면은 노트 사항, 사항이 있는데 노트 사항에 일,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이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이 에스아이디 하지 말라고 나와 있습니다.
Radar and D M E required need to current G P S database and uh, available RAIM. 지피에스를 쓰려면은 RAIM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사실 그 항공에서의 지피에스는 RAIM과 같은 용어다라고 쓰시 어, 보셔도 돼요. 왜냐면은 RAIM이 없는 지피에스는 못 쓰기 때문에. Radar required. A part of uh, procedure requires radar vectors. 이런 식으로 그 음, A T C radar must be operational mode C transponder. 이 에스아이디의 일부분이 끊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 경우는 자세히 보면은 레이더 벡터를 예상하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Diverse departure. Uh, if the airport does have instrument approach procedure but no O D P or S I D exist, fly on diverse departure. Climb to four hundred, turn and fly direct nearest fix in the en route system. 아시겠죠? 런웨이가 이렇게 있는데 en route 시스템의 fix가 여기 있으면은 사백 피트 takeoff 이후 사백 피트가 되면은 direct, 이게 diverse departure라고 하는 겁니다. Diverse vector area라고 하는 것은 where A T C can provide radar vector departure even though the airplane will be below the minimum vectoring alt, uh, altitude. Diverse vector area라고 하는 것은 음, 많이 쓰려나? 사실 저도 많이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사실 요- 요건 나중에 한번 설명해 보죠. 이게 diverse departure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근데 음, 오디피나 에스아이디를 쓰지 않고도 departure 할 수 있다는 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여기다가 넣은 것 같아요. Departure procedure가 ODP 아니면 에스아이디밖에 없느냐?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아, 아까 제가 말씀을 잘못 드린 것 같아요. Departure procedure는 ODP 아니면 에스아이디밖에 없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그 다른 departure 뭐 diverse departure도 있고 diverse vector area도 있고 뭐 많이 있는데 너무나 크게 ODP 아니면 에스아이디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것도 있어요. Visual Climb over Airport, 보, 어, 보카였나? 예, 브이씨오에이, 아 브이씨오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요건 뭐냐면은 climb in visual condition to certain altitude over the airport before proceeding on course 이렇게 돼 있어요. Notify A T C before doing uh, 브이씨오에이. 예를 들어서 어, 어떤 공항에 공항에는 브이오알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en route 시스템의 첫 번째 fix가 이 공항 위에 있는 어, 이 공항의 브이오알이에요. 그런데 en route 고도까지 올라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takeoff 이후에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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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이, 요 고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en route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따라서 이 브이씨오에이를 하려면은 공항에다가 반드시 얘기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 controlled air 어, controlled airport라면은 자신들의 그 control area가 있을 텐데 이 control area에서 비행기가 뺑글뺑글뺑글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그 어, 거슬리죠. 그래서 이 브이씨오에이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말씀을 해야 된다. 아, 알내브 procedure라고도 있는데 to use 지피에스 어, 요거는 어, 어떠한 departure procedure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아니라 departure procedure가 이런 식으로 ODP, ODP, SID, 뭐 diverse vector area, 뭐 어, diverse departure 이런 식으로 이제 있지 않습니까? 근데 특히나 오디피나 에스아이디를 할 때 그 GPS 시스템을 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때의 제한 사항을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GPS 시스템이 없어도 어, 브이오알 디엠이만 있어도 오디피를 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에스아이디를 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귀찮잖아요. 뭐 tune 해야 되고 identify 해야 되고 디엠이를 또 모니터 해야 되고 여기서 턴 할 수 있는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지피에스는 사실은 그대로 따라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요즘에서 요즘 세상에 뭐 지피에스를 다 써가지고 이제 departure 하거든요. 그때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 램이 필요하고 뭐 또 뭐라고 써있냐? Must be able to select the procedure and load it by procedure name. 음, 당연한 거죠. 이런 게 이제 필요합니다. 자, 이제 arrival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Arrival이라고 하는 거는 에스아이디와 정반대예요. En route 시스템에서 나를 approach 할 수, 런웨이, 아, 런웨이까지는 아니고요. 이 approach 할 수 있는 fix까지 나를 데려다 주는 것. 이게 바로 arrival입니다. Standard Terminal Arrival Route라고 되어 있고 take us from en route system to terminal area to a point where an instrument approach instrument procedure begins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끝으로 나를 데려다 주면은 여기서부터 나는 어, 계기 접근하면 되는 거예요. Instrument approach. Purpose of STAR is uh, the same as S I D. Purpose는 똑같고요. STAR is basically S I D in reverse. 그렇죠. 어, two types of uh, STAR clearance라고 되어 있는데 음, 사실 모르셔도 됩니다. 왜? 왜 몰라도 되느냐? 이 스타를 세스나 타면서 할 일이 없어요. 에스아이디가 Z를 위해서 하는 거죠. 스타도 Z를 위해서 쓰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어, 에스아이디도 필요 없고 우리는 세스나를 배우기 때문에 오디피와 음, diverse departure, 아이고, diverse departure 요거 두 개 정도만 알면은 departure procedure는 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잠시 쉬었다가 holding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